선생님 또 뭐 만지고 싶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응가 중이에요? 아! 응가 중이지만 아는 하는 얘기. 아. 한번 줄까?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맛있어. 야, 바나나 한번 줄까? 바나나. 아이, 맛있어. 응, 아. 야, 아. 야, 아. 태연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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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지 마. 비비지 마. 아. 응. 야, 바나나. 예인이 바나나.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맛있지? 아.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아. 다시 한번 아. 예인이 아. 응. 좀 닦아줘? 아.
세연이 뭐 궁금해? 소리 나게 해줄까? 소리 나게 해줄까? 이거 이렇게. <laughs> 곰이 울어요. 긴 겨울잠에서 깨어난 곰가족이 햇살이 깨리찌는 숲으로 놀러 나온답니다. 곰소리 이럴 때 곰. 곰도 맘마 먹고 놀아요. 우리 애기도 맘마 먹고 놀아야 돼요. 딱 배고픈 수달이 배고프대. 수달. 너네는 배 안 고파? 너는 밥 먹고 놀아야지. 수달도 배고프대. 세아도 배고프잖아. 짠! 기러기. 기러기 나는 소리. 기러기 밥 먹으러 가요. 기러기 밥 먹으러 가요. 아, 기러기 밥 먹으러 간대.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 아니야? 다시 한번 해줘. 다 나왔어. 여기가. 기러기가 큰 소리로 울면서 힘차게 날아간대. 큰 소리로 울면서 힘차게 밥 먹으러 간대. 아. 그치? 분유 한번 줄까 이제? 절반 정도 먹었는데? 절반 정도 먹었어요. 절반 정도 먹어서 이제 배가 차니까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그죠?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이제 배가 막 고프지 않아서. 집중력이 떨어졌어. 아. 다음 페이지. 여름에는 말이 다그닥 다그닥 딱딱딱딱딱딱딱. 말이 다그닥 딱딱딱딱딱. 아, 말 밥 먹으러 뛰어간대요. 쥐가 밥 먹으러 찍찍거린대요. 쥐 밥 먹고 싶어서. 쥐 밥 먹는다 찍찍거린대. 태연아, 저 웃을 때가 아니야. 뻐꾸기. 뻐꾸. 뻐꾸기가 밥 먹으라고 애기들 부르고 있어요. 밥 먹으러 집에 와라. 이렇게. 알았어요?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아! 그 다음에 너네가 좋아하는 홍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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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홍관조.
아. 홍관조, 그 다음 순록이 뽀드득. 순록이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기러기 떼가 날아가는 소리. 기러기 떼가 날아가고 있어요. 아. 기러기 떼가 날아가고 있어요. 곰가족이 내려와서 겨울잠에서 깨어난 곰가족이 햇살이 내리쬐는 숲으로 신나게 놀러 나온답니다. <laughs> 신나게 놀러 나왔대, 곰가족이. 곰 세 마리 노래 알지? 곰 세 마리 노래 그 곰가족이 놀러 왔대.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맛있지? 바나나. 바나나 요거트. 맘마. 맘마. 아. 아. 세아. 세아는 4번 남았고 세은이는 10번 남았네요. 세은이가 더 조금 주는데 세은이는 70 주고 세아는 90 줬는데 세아는 90, 세아는 90 먹어요. 그죠? 이유식 90g밖에 안 먹어요. 세은이는 70g도 지금 입을 안 벌려요. 적죠. 70g 먹으면서 네 친구들 100g씩 먹어요. 응? 100g씩 먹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게 한 통에 160g인데 지금 둘이 나눠 먹어요. 둘이 나눠 먹어요. 그죠? 한 통에 160인데 둘이 나눠 먹는 게 어딨냐고요. 한 통을. 세아! 아, 훌륭한 세아. 90g 거의 다 먹었어요. 훌륭한 세아. 한 입 남았어요. 한 입 남은 세아. 아, 잘하네. 다 뱉네. 아를 했는데 다 뱉었어요. 세아 다 먹었고, 세아는 좀 남았고. 자, 저저작 퐁당. 바나나 줄게. 세은이, 아. 말이 다그닥 다그닥.
세아가 세은이 거 한 입 먹어줘. 더 먹을 수 있으니까. 다그닥 다그닥 닥닥닥닥닥. 여름이에요. 햇볕이 내리쬐는 들판에서 말이 신나게 달려요. 말이 신나게 달린대, 세은아. 아, 해보세요. 아, 말이 신나게 달리는데 아도 안 하시고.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나 하고 밥은 안 하고. 요거트 먹어, 요거트. 요거트 맛있어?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요거트 바나나. 다 나왔어요, 입에서요. 요거트 바나나. 세은이 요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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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거트! 요거트 다 나왔어요, 입에서. 자, 요거트. 세은이 요거트. 눌러줄까? 뻐꾸기 눌러줄까, 이번엔? 봄이 왔어요. 나뭇잎이 파릇파릇 돋아나고 뻐꾸기가 노래해요. 뻐꾸기가 뻐꾹 뻐꾹 이렇게 노래해요. 야, 아, 아, 요거트. 바나나를 뭉개고 있어요. 바나나를 뭉개서 세은이 입에 아! 다 먹었다, 세은이도. 세아는 90, 세은이는 70 먹었어요. 흘린 거는 한 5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줄까? 이것도는 마음에 들어? 이거 먹고 분유 줄게. 자, 아. 둘이 쳐다보고 인사해요. 요거트, 아! 바나나 요거트. 세은이도 바나나 요거트. 맛있나 한번 먹어볼게. 겁나 맛있어요. 바나나가 좀 안 익어서 씁쓸하니 맛있어요. 아, 밥 다 먹었으니까 바나나 많이 줄게.
일단 오후에 먹을게. 이거는? 오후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보자. 이건 먹으면 돼. 아? 바나나. 오후엔 딸기 섞어줄게. 딸기 있으니까. 오늘 딸기 요거트 좋겠다. 딸기도 한 개씩 줄게, 한 개씩. 딸기 한 개씩 줄게. 아, 아. 자, 마지막. 야, 다 흘렸어요. 다 흘렸어요. 다 흘렸어요. 태연이 마지막. 아, 다 먹었다. 다 먹었다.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깨끗해요.